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팔칠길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평균 기온 십삼 도 강수량은 천팔백 독도는 우리 땅.
지난 십육 일 독도향우회는 광명시 케이티엑스 광명역사컨벤션 웨딩홀에서 제십삼 대 허인용 회장 이임식과 제십사 대 신임 이미선 회장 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광명시 홍보대사 탤런트 박시영의 사회로 진행되었으며, 박승원 광명시장을 대신하여 신지혜 사모, 이지석 광명시 회의장, 김남희 국회의원, 유종상 도의원, 김종오 광명시의회 부의장, 이재한, 설진서, 이형덕, 정영식, 현충열 시의원 등 여러 내빈과 독도향우회 회원들이 참석해 독도 사랑을 다짐하고 새해 건승을 기원했습니다. 행사는 식전 공연으로 아리랑고 고장구, 가수 최혁의 축하 공연과 정혜순 독도향우회의 사무국장 편부겸 시인 시 낭송이 이어졌습니다. 이어서 서용식 사무총장이 경과보고를 통해 독도향우회의 설립 배경과 활동을 설명했으며, 허인용 이임 회장은 이십여 년간의 독도 수호에 대한 열정을 회고했습니다.
제가 하지 못했던 그런 어떤 그 사업들, 사업을 할 수 있게끔 어 많이 좀 강력하게 이끌어 나가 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그 강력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게끔 많이 도울 겁니다.
특히 이미선 회장은 독도의 주권을 확립하기 위한 활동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독도가 우리의 자존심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어, 막중한 책임감으로 일본의 영토 야욕을 단칼에 저희가 물리칠 수 있도록 앞으로 독도, 독도 향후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독도향우회는 천구백구십팔 년 일본의 독도 침탈에 대응하기 위해 설립된 민간단체로 다양한 활동을 통해 독도의 영토 주권을 고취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독도향우회는 독도의 소중함을 알리고 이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독도향우회는 순수 민간단체로 천구백구십구 년 등록기준지를 독도로 옮긴 분들이 함께 힘을 모아 독도 제이고향 갖기 운동의 일환으로 등록기준지 옮기기 운동을 비롯해 청소년 독도 수호대, 독도사진전, 고지도 전시 등 독도 사랑을 실천하여 독도 평화대상을 수상하였으며 현재 사천여 명이 독도에 본적지를 두고 있습니다.
아, 이미선 신임 회장님께서 이때까지 굉장히 독도 사랑을 위해서, 독도 향우회 사랑을 위해서 열심히 하셨는데 이번에 더 열심히 잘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저희들도 열심히 후원하고 참여해서 독도 향우회가 더 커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독도 향우회에서 열심히 전진합시다. 화이팅!
아, 네, 독도향우회 이미선 어, 취임회장님 축하드리고, 앞으로 광명시에서 독도향우회를 이렇게 정말 여러분들이 애써주시고 이렇게 간다는 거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광명시 독도향우회에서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이미선 회장님이 그 우리 일제의 탄압에 대한 거를 독도 향우회에서 그거를 다 억압을 한번 풀어주시고 우리 국민들이 시원하게 살 수 있도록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본이 나서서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 이 시즈음에 우리 이취임식을 통해서 정말 우리 광명 시민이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일깨우는 역사인식을 바꿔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십사 대 이미선 회장님 화이팅 하시고 독도를 끝까지 잘 지켜주십시오. 독도는 우리 땅 화이팅!
정말 독도 우리 한국으로서는 정말 고유한 영토입니다. 일본이 다케시마나를 제정해서 자기네 땅을 하지만은 우리의 국토는 우리가 꼭 수호해야 되고 우리가 지켜내야 합니다. 독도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회장님 나라를 사랑하고 이게 애국 정신이 이렇게 강한 것을 오늘 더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우리 나라를 위해서 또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힘차게 외치는 우리 모두가 같이 또 같이 동참할 수 있는 더 발전할 수 있는 음, 독도 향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어, 취임식을 축하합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광흥타임즈 조수재입니다.
잘 지켰죠? 고맙습니다.